키키위드.
<laughs> 안녕하세요.
나는 라이언이야. 너 나 알아?
응, 나요.
내가 이 안에 가득가득 선물을 담아왔는데 나 한번 열어줄 수 있을까? 한번 해볼까?
응.
시작!
뛰다!
야, 까볼까?
안 네.
볼까요?
여기 티에, 잘 보여.
까보자.
선물이 뭐지, 이거?
엄청 선물이 많이 들어있지.
선물이 뭔데요? 그게 뭔데요, 이게?
여기 라이언 먼저 떼줘.
여기 나연 있어요?
뭐 있을까 안에?
글쎄.
까보자.
똥과자 있나? 똥과자?
<laughs> 똥과자 먹고 싶어?
네.
자, 까보세요.
따단딴따 우리가 예쁜 뉴스 두루두루둥 대구루루루 유리잔에 유구루 두루루루룽 대구루루루 예쁜 뉴스.
우와, 뭐가 있지?
글쎄, 난 잘 모르겠다.
여기도 까봐.
비행기다, 비행기.
뭐가 있을까?
비행기.
슝슝슝슝슝슝.
나야 복김, 나 나연낸 거예요?
이거 이렇게 통째로 벗길까?
탄 선물도, 선물. 선물이야. 이건 저 파란색.
그거 꽃갈 모자.
이건,
라이언이 망가졌다. 빨리 벗겨주세요. <gasps> 라이언이 으아 열렸다.
야, 와, 파랑색.
자, 이제 뭐가 들어있는지 까볼까요?
<laughs> 네.
네.
뭔지 카페.
까봅시다.
아빠, 여긴 비행기다.
보여주세요.
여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있어요?
여기.
이거 뭐지? 까볼까?
응. 안전벨트 같아.
안전벨트 같아?
네. 안전벨트.
와, 이거 여행 갈 때 가방에 거는 거야.
이거 뭐지?
가방에 우리 이거 걸고 갈까?
네.
좋아. 면에.
이렇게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아기다, 아기. 이거는 돌려 아기 같아.
졸리 아기 같아?
네, 돌려 아기. 나는 이거.
오, 뭐가 들었지?
글쎄, 아기 공룡이랑 뭐 들어있나 봐.
오, 이거 뭘까? 한번 볼까? 이게 뭐지?
이거 뭐지?
뭔지 모르겠다. 이게 뭘까?
나도 잘 모르겠네.
이게 뭘까?
나도 잘 모르겠다.
낙하산 이거 해볼게. 하나, 둘, 셋. 와, 날아다닌다. 응. 놓는 거야, 이제. 놔봐.
엄마!
그래, 거기 위에서 놓는 거야.
하늘에.
놔봐. 놔봐.
포시모신 인형이야.
엄마가 보여줄게.
포시모신.
이렇게. 계속. 파란색. 오! 이건 뭐예요?
반지.
반지 껴보세요.
아플 때 쓰는 건데. 아플 때.
반지 꼈다.
이건 아플 때 쓰는 건데.
또 까볼까요?
이 핑크색.
까보세요.
이거 그러면 뭐 들었지?
이거 뭐지?
글쎄. 나 해볼래.
또 이거 까볼까?
네, 이거. 뭐지?
그리고
나연이네. 나연 친구네.
어디 아파요?
여기야.
붙여줄게요.
여기.
어디 아파요?
여기.
여기요?
네.
네, 라이언 친구 얘는 이름이 뭐예요, 아빠? 여기? 여기. 짠, 또 까보세요.
여기에.
까보세요.
응?
이거 뭐지?
무슨 밴드지?
어디 아파요?
여기야.
어디가 아픈데요?
여기.
거기 아파요?
네.
아픈 데다가 그러면 이거 붙일까요?
네.
여기요?
네.
여기 짠. 짠. 또 까볼까요?
또, 이것도. 여기,
뭐지?
무슨 밴드지?
밴드네. 어디 아파요?
네, 저기.
어디요?
아니, 여기. 엄마.
어디 아파요?
아니, 여기.
여기 아파요? 여기요?
네.
맞아요?
네.
요렇게 붙일까요?
네.
요렇게?
네.
네. 아픈 손에 붙일게요. 요렇게요.
네.
맞아요?
네.
됐어요. 또 어디 아파요?
여기야.
어디요?
야.
어디?
아니, 여기.
어디? 여기? 여기요?
네.
<laughs> 여기다 붙였어요. 또 까보세요.
네, 여기.
까보세요, 여기.
이게 나왔네?
이것도 반지인데, 아닌데.
밴드가 나왔네.
이 밴드 또 나,
어디 아파요?
여기.
어디? 여기 아픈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여기.
안 돼요? 여기.
여기. 여기야?
네.
여기 붙여줄까요?
네.
아픈데?
네.
됐어요. 또 까보세요.
또 여기, 여기, 또 여기요.
까서 나와야 붙여주죠.
어?
또 나왔네.
좀 밴드야.
빨간색 밴드네. 어디 아파요?
여기.
거기?
네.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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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또 까볼까요?
네.
이번엔 뭐예요? 우와, 밴드가 또 나왔네.
두 개 나왔어요.
맞아요. 어디 아파요?
네, 여기요.
거기 어디?
여기.
거기 아픈 거 맞아요?
네.
보여주세요. 여기에요? 여기?
네.
여기 붙여요?
네.
네. 자, 됐어요. 또 어디 아파요?
또, 여기.
엄지?
네.
엄지손가락 아파요?
네, 엄지.
엄지손가락 볼게요.
<laughs>
봅시다. 여기 아파요?
네.
아, 아팠겠다. 또 까볼게요. 까보세요.
또 밴드야.
오! 이제 어디 아파요? 어? 라이언 나왔다.
여기. 여기! 왜 아니야. 라이언이네?
라이언 나왔다. 라이언이다. 어디 붙여?
여기.
라이언은 제일 잘 보이는데 붙이자, 우리. 제일 잘 보이는데 엄마가 붙여줘도 돼요?
네.
이마 붙여요.
난 여기.
어? 이마? 여기, 여기 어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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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때? 좋지?
나 여기 붙일래.
짠! 여기 붙였어. 이거는, 이거. 네오, 네오. 얘는 네오예요.
네오?
네오.
네오?
네오 까볼까?
네.
네.
네오는 뭔가 잘 까먹는데.
네오.
네오.
네오는 어디 아프세요? 손등, 손등.
여기.
여기, 여기 하자. 여기, 여기 어때요?
여기.
여기. 좋아요?
아, 여기, 여기.
여기에요? 짠! 마지막 까볼까요?
이거.
이제 안 아프죠? 아직 아파요?
네.
어디 아픈지 봅시다. 볼까요? 와, 파란색이다.
파란색. 여기도 또 있어.
파란색인데 또 있어요? 그럼 무슨 색이에요? 이것도 파란색이네요. <gasps> 어디 아픈지 볼까요?
난 여기 아니, 안.
어디 아파요?
여기.
거기요? 새끼손가락이요?
네, 새끼.
여기요? 여기 붙일까요? 요렇게 붙여도 돼요? 요렇게?
아니, 여기 붙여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알겠어요. 손가락 여기 아팠어요. 또 마지막 어디 아팠어요?
나, 아니, 마, 아니, 저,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거기? 짠!
여기, 저기,
짠! 자, 이제 다 나왔어요.